아까 큰 소리가 들리던데 혹 사또와 다툰 것이오? 무엇 때문에 다투었소?
그것과 귀공과 무슨 상관이...
아이고야, 오늘 종일 사또만 뵙길 기다렸는데.
최근에 일어난 사건 때문이요.
나무꾼이 유생을 살해한 사건 말인가?
그렇소. 사건에 대해 알고 있나 보오.
알다마다 마을이 지금 이 일로 떠들썩하니 모르려야 모를 수가 없지. 가는 곳마다 죄다 그 이야기요.
하기야, 조용한 고을에 변고가 터졌으니 그럴만도 하겠군.
헌데 이 때문에 다퉜다는 건 뭔가 미심쩍은 부분이 있어?
미안하지만 이 이상은 말해줄 수 없소.
아니, 어째서?
귀공이 묻는 것들은 관아의 일이오. 답을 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하지 않소. 더욱이 나는 귀공이 곤란하다기에 도우려던 것이지 관아의 사정을 떠벌리고자 한 것이 아니오.
아휴, 사건에 대해 뭔가 알고 있는 것이 분명한데 순순히 답해줄 생각은 없는 모양이니. 그렇다면
좋소.
내게 딱 일각만 시간을 주시오.
응? 일각이라니.
내게 일각만 준다면 그 안에 그대가 내게 입을 열게 만들 수 있다오.
도사 도사 하더니 뭐 도술이라도 쓸 셈이오?
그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좀 다르오. 명석한 두뇌를 활용해보겠다는 거지.
하, 좋소.
그렇군.
해보시오. 드러나 보지.
그대는 사건에 미심쩍은 점이 있다 생각했어. 답답했던 나머지 평소에는 하지 않을 행동을 하고 말았지. 그 증좌로 이를 들겠어. 보자... 며칠 전에 10만인 척하고 나무꾼의 집에 갔었군.
그걸 귀공이 어떻게... 지금 도수를 쓴 거요?
아니라니까. 아직 놀라기는 이르오. 보아하니 나무꾼의 부인에게 괴물에 대한 것을 물었는데 원하는 답은 얻지 못했군. 마을에 떠들썩하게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나무꾼은 괴물이 유생을 죽였다 했지. 그대는 그것이 석연치 않았던 거요. 맞지? 그러니 옥에 갇힌 부근에 둔 가련한 여인을 들볶은 것이고.
들볶다니! 그런 짓은 하지도 한 적도 없어. 그리고 그것 좀 치우시오. 이러다 찔리겠어.
날도 없는 막대기를 왜 그리 무서워하시오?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어찌됐건 나무꾼의 처를 들볶으려 한 것이 아니오. 사건이 영 석연치 않아 알아볼 요량으로 찾아갔던 거요.
물론 그랬을 거요. 허나 10만이라 둘러댄 것은 몹시 어설픈 행동이었어. 이 근방에는 삼이 나지 않는 것도 몰랐어?
삼이 나질 않는다고? 나무꾼의 증언은 몹시 이상했어. 산에서 괴물을 보았다. 그리고 그 괴물이 유생을 죽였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요?
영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지.
그게 무슨... 설마... 귀공은 괴물이 유생을 죽였다고 믿는 것이오? 허무맹랑한 소리 마시오. 세상에 괴물 같은 건 없소.
없다기에는 본자가 있지 않소. 그럼 나무꾼이 본 것은 무엇이오?
산짐승을 잘못 본 걸게요.
아, 참, 딱한 사람일세.
딱하다니 누가?
나무꾼과 그 부인 말이오. 아무도 그들의 말을 믿어주지 아니하니 참 안 됐소이다. 뭐, 원래 힘없는 백성의 이야기는 아무도 관심이 없지. 물론 나를 빼고. 나는 그들의 말을 믿소. 괴물은 있거든. 그것도 아주 버젓이 인간들 틈에 섞여 살아간다오. 내 가족, 이웃, 절친한 친구의 인두껍을 뒤집어 쓰고.